안녕하세요, 온이엄마예요. 이번에는 남양주 카페를 갔을 때 제 고민 이야기예요. 제가 지금 무장애 관광 서포터즈를 하고 있거든요. 많은 분들에게 편의시설 잘 돼 있는 관광지나 식음료 시설을 조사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저도 이런 활동이 처음이다 보니 미리 카페에 전화를 걸어서 이것저것 문의드려야 하는데 무엇을 어떻게 문의드려야 할지 몰랐다 보니 이런 고민이 발생한 것 같아요. 엘리베이터도 보이고 장애인 주차구역이 있어서 막 보라고 손짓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그런데 엘리베이터가 이 층까지만이고 남자 화장실은 삼 층에 있었어요. 그러니까요, 무장애 식음료 시설이라고 소개할 때 꼭 장애인 화장실을 갖추고 있을 필요까지는 없거든요. 꼭 휠체어를 탄 장애인한테 완벽하게 맞춤 편의시설이 있는 곳만 조사하는 게 아니라 유모차를 끄는 영유아 동반 가족도 포함한 개념이라 장애인 화장실은 없어도 돼요. 그리고 그렇게 다 따지면 정말 갈 곳이 없거든요. 식음료 사장님들, 카페나 식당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께 작은 부탁이 있어요. 본인이 운영하는 식음료 업장이 들어오는 입구가 휠체어 진입이 가능하고 본인 업장에 장애인 화장실이 없어도 근접한 거리에 있다는 걸 알고 계시다면 무장애 카페, 무장애 식당이라고 요즘 블로그나 에스엔에스 홍보하실 때 무장애 문구도 넣어주세요. 제가 일단 집에서 검색을 해보는데 찾기가 어려워요. 제가 서포터즈 활동을 해서 한국관광공사 열린관광 홈페이지에 업로드하고 있으신데요. 서울은 조사지에서 제외입니다. 서울 바로 변두리 좋은 데 많은데 제가 그동안 은둔형 외톨이처럼 지내서 아는 데가 별로 없어요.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결과 제 결론은요? 이 층에 여자 화장실이 있긴 하니까요. 남자분인데 계단을 가기 어려우면 미리 양해를 구하고 여자 화장실이라도 사용해야 할 것 같아요. 용감하고 씩씩하게 양해를 구하자고요. 이것저것 다 따지면 못 가는 곳이 지천이죠.
그리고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사족을 붙이자면 화장실이 굉장히 넓어요. 칸이 꽤 크더라고요. 약간의 칸막이 변형으로도 장애인 화장실 비슷하게 개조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어 보여요. 근처에 요양원도 굉장히 많던데 앞으로 미래 트렌드가 될 수도 있으니 무장애 카페로 조금 개조해보시면 어떠실까요? 이상 무장애 서포터즈 온유엄마였습니다. 휠체어 타면 인터넷 사진을 보고 그냥 가면 안 되고 전화해서 문의해야 할 사항. 첫 번째, 멋진 야외 풍경 사진 당연히 나도 갈 수 있겠지 하지 말고 전화해서 휠체어 진입이 가능한지 문의드린다. 두 번째, 휠체어 사용하는데 화장실 갈 수 있는지 문의드린다. 세 번째, 엘리베이터가 전층을 운행하는지 문의드린다.